옛 한성백제의 도읍지였던 송파구 일대. 송파구가 한성백제를 기념하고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하는 야경명소를 마련했습니다. 서정암 기자의 보도입니다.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에 한성백제의 빛이 불을 밝혔습니다. 이 불빛은 한성백제의 활발했던 문화교류의 의미를 담아 배를 형상화했습니다. 불빛 위에는 국보 제이백팔십칠 호 금동대향로가 달렸습니다. 아래는 미디어보드를 통해 백제의 왕 서른한 명의 이야기를 볼 수 있습니다. 높이 십사 미터, 올림픽공원 평화의 문 양옆으로 각각 네 개씩 모두 여덟 개가 설치됐습니다.
팔팔 올림픽을 치른 아주 역사적인 장소이고 또 이천 년 전 찬란한 한성백제의 유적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밤에 오면은 뭔가 좀, 어, 적막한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한성백제의 빛이라 명명하면서 한성백제 역사를 밤에도 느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구는 이 일대가 송파의 대표 야경 명소가 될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림픽공원을 찾는 관광객들은 물론 주민들에게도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저는 여기 가까이 살기 때문에 어, 여기를 거의 매일 오거든요. 근데 또 하나의 새로운 한성백제의 빛이라는 어, 아주 멋진 건축물, 아름다운 광경을 보게 돼서 너무 아름답고.
낮으로도 볼거리가 많지만 지금 새삼스럽게 오늘 처음으로 이렇게 밤늦게 한번 와본 적, 와보니까 너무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아마 송파구 구민이나 아마 서울시 다 구민들이 다 구경하러 오지 않나 싶습니다.
이날 조성된 한성백제의 빛은 앞으로 매일 밤 올림픽공원 평화의 광장 일대를 환하게 수놓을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서정암입니다.